에어컨 없이 살 수 없고, 지금 열대야가 아직도 안 끝난 지역이 제주도인데 뭐 백칠 년 만에 열대야가 계속된 날짜가 가장 길다는 거예요. 더워서 굉장히 살기 어렵다 했더니 그, 그 더위가 싹 지나가 버리고 아마 어제 저녁에는 얇은 이불이라도 하나씩 덮었을 거요? 그냥 자기는 쉽지 않았다. 그렇게 더웠던 무더위가 지나가 버렸어요. 여러분, 이제 그렇게 좋은 추수의 계절, 결실의 계절, 또 국화꽃이 만발하는 이 국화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환란도 지나가고 열대야도 지나가고 좋은 날이 우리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좋은 날이 확실하게 더 좋은 날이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인생의 쓴맛과 단맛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본문은 출애굽이 이루어진 바로 다음 해인 비씨 천사백사십오 년에 일어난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배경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 그러니까 아이고 복잡한 이름이네 그러지만 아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이것은 모세가 가나안 땅에 파견한 열두 정탐꾼, 많이 들어봤잖아요. 이 열두 정탐꾼을 파송했어요. 그런데 열 명은 그 땅은 도대체 점령할 수가 없다. 그곳 사람들은 대단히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그곳을 점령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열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 소수의 사람이 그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땅이다. 우리가 볼 때에 너무나 아름답고 좋은 땅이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할렐루야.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본 시편은 무려 삼천오백 년 전에 팔십두 살이 되었던 모세가 애끓는 심정으로 그 기록을 했던 내용이 바로 본문의 내용입니다. 모세의 인생 여정은 정말로 우여곡절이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애굽 왕의 명령으로 인해서 그가 태어나자마자 나일강으로 버려졌고, 그 나일강에는요 지금도 악어가 있는데 예전에는 악어떼가 빠글빠글했어요. 그 악어떼가 바글거리는 그곳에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이 애굽의 공주 하셉슈트라는 이 공주가 내려와서 보고, 야, 저걸 건져와 봐라. 건져왔더니 사내 아이가 방긋방긋 웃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데려다가 자기의 아들로 삼아서 사십 년 동안 궁궐에서 모세가 살았습니다. 여러분, 궁궐에서 살면 얼마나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겠어요. 사십 년 동안 이렇게 궁궐에서 호화롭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만 이제 미디안 광야로 쫓겨나서 양치는 목자로 사십 년을 사는데, 양치는 목자는요 궁궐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양치는 목자는요 알다시피 이산 저산 떠돌아다니면서 양을 먹여야 됩니다. 목동 그러니까 아, 참 괜찮겠다 그러지만 이 목동이 얼마나 고달픈 직업인지 알 수가 없어요. 땀난다고 세수할 것도 없고요. 마실 물도 변변치 못하고요. 잠잘 것도 좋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목동 생활을 사십 년을 하게 됩니다. 궁궐과 목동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그리고서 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서 바로왕을 찾아가서 바로왕 면전에서 무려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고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엑소더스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였으나 모세는 결코 낭망하지 아니했습니다. 인생의 쓰디쓴 쓴맛과 단맛을 다 맛본 팔십이 세의 고령의 모세를 통하여 우리도 삶을 뒤돌아볼 때에 모세처럼 인생의 쓴맛도 보고 단맛도 보았어요. 아멘도 안 하는만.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펴보면 정말로 쓰디쓴 쓴맛, 견딜 수 없는 쓴맛도 보고 또 아주 행복하고 달콤한 단맛도 보았다. 지금 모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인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하는 첫 번째 말씀은 오늘 우리는 지난 날을 뒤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시편 구십 편 열 절을 봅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여러분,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해도 팔십이라는 거예요. 모세는 우주의 조성자와 역사의 주관자인 하나님과 인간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성과 대비되는 인간의 유한성. 하나님은 영원하신데 인간은 칠십이요 강건해도 팔십이다 유한성을 이야기하고, 그 칠십, 팔십 사는 삶도 홍수에 떠내려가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삶이 잠깐 자다가 깨는 것과 같다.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 그리고 서리가 내리면 다 시들어버리는 마른 풀과 같다라고 가슴 저리도록 인생의 유한, 인생의 짧음, 인생의 허무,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본문에서 대비하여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왕이었습니다. 왕인데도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박사요. 그래서 박사도 과학, 철학, 문학, 예술 아주 학문을 다 섭렵하고 금은 보화도 얼마나 많이 갖고 있었는지 창고마다 금은 보화로 가득 차 있고 처첩이 천명이 되었고 왕의 권세를 가지고 낙을 누려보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바람 잡는 것과 같이 헛되고 헛되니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고 이게 가장 큰 복이다.
다 누려본 솔로몬 왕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야곱을 이야기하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여러분 명문 가문 중에 야곱이 축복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때에 야곱이 성공적인 삶을 산 것 같았는데 애굽왕 바로에게 이야기하기를 내가 나그네 인생길 백삼십 년 살았는데, 백삼십 년이면 몇 살이라는 거요? 백삼십 년? 오, 백삼십 살이라는 거요. 여러분들의 나이와 비교를 해보세요. 여러분, 요즘에 백삼십 살 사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그런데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백삼십 년 나그네 인생길 백삼십 살 살았는데 나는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라고 인생의 허물을 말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모세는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해도 팔십인데 그 연수의 자랑은 내가 팔십 살았어, 구십 살 살았어, 백 살 살았어, 내가 자랑할 것이 있는데 이 자랑은 수고와 슬픔밖에 없어. 자랑할 만한 게 별거 없네. 그러니까 모세도 내가 인생을 이렇게 살았지만 내가 자랑해, 자랑해야 될 것을 손으로 꼽아봤더니 수고와 슬픔뿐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모세처럼 야곱처럼 솔로몬처럼 여러분 이 세상에 자랑할 것이 수고와 슬픔밖에 없어요. 과거를 뒤돌아보면서 진실로 우리는 참된 복과 참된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는 것이라는 이 고백을 우리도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느 날 왕이 궁중에서 한 보석상을 불렀어요. 그 보석상은 이 보석에다가 그림도 그리고 글씨도 새기는 이 세공사를 불러가지고 명하기를, 내가 승리하여 기쁨을 억제하지 못할 때에 내 이 심, 심정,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고 내가 어려운 일과 힘든 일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에 빠졌을 때에 나에게 용기를 낼 수 있는 글을 그 반지에다가 새겨라. 이렇게 명을 내렸습니다. 이 보석 세공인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주 기분이 좋고 잘 됐을 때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하지 아니하는 이 글귀를 반지에다 새게 되는데 도대체 이 글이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맨날 며칠을 고민 고민하다가 그렇게 박사 지혜가 많다는 솔로몬 왕자를 찾아가 가지고, 왕자님, 지혜가 많으신 왕자님께서 저에게 좀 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내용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이야기한 것이에요. 그랬더니 솔로몬이 이야기하기를 왕의 황홀한 기쁨을 절제시키고 낙담하고 힘들 때에 북돋아 주는 글은 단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건 역시 지나가리라. 그래서 이 세공인이 아, 그렇구나. 그리고서 반지에다가 이건 역시 지나가리라 새겨갖고 왕에게 갖다 준 거예요. 왕이 승리의 순간에 자만심, 교만심이 들어가지 않고 마음을 평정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낙심 중에 힘을 북돋아주는 용기와 희망을 주는 글귀가 바로 이건 역시 지나가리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모든 인생의 과정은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는 거예요. 성공도 지나가고 실패도 지나가는 것이에요. 아픈 것도 지나가고 건강도 지나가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공이나 승리의 순간에도 교만에 빠지지 않기를 바라고, 실패나 패배나 아픔의 순간에도 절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건 역시 지나가리라. 따라합시다. 이건 역시 지나가리라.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될 때 교만할 것도 없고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할 것도 없는 것이, 이건 역시 지나가는 것이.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큰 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남은 날을 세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 편 열두 절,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 날 계수함을, 이 말은 우리가 남은 날을 세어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몇 년이나 더 사실 것 같아요?
뭐 육십 사는 사람은 아 나는 사십 년 더 살아서 요새 백 세 시대니까 아, 아 그냥 사십 년 더 살 거야. 팔십 세인 사람은 나는 백 세 시대니까 이십 년 더 살 거야. 뭐 다 이렇게 셀 수 있겠지요. 그런데 그건 보장된 겁니까? 그것 또한 보장되지 못했어요. 이 세상에 올 때는요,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형님 동생이 있고 오빠 누나 있고 어? 부모 자식이 있고 다 순서가 있어요. 근데 갈 때는요, 순서가 없어요. 부모보다 자식이 먼저 가기도 하고요. 형보다 동생이 먼저 가기도 하고요. 노인보다 어린아기가 먼저 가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날수를 세어봐라, 이렇게 계수함을 가르치사, 이 말은 우리는 지난 날을 돌아본다 이런 의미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머지 인생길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의 남은 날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는 미래를 좀 더 신실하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미래를 조금 잘 설계를 해서 보람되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나머지 인생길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는 좀 더 깊이 고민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왜냐? 우리의 날수를 세어보니까 앞으로의 날수가 장담, 보장되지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계획을 잘하고 설계를 잘하고 준비를 잘해서 더 신실하게 더 믿음 생활 잘하고 여러분 더 잘 믿음의 준비를 하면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현대는 의학이 발달해서 장수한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므로 건강하게 오래 장수하는 동안에 우리는 미래를 계획적으로 보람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우리가 백발은 면류관이라 그랬어요. 나이가 들면 머리가 허해집니다. 면류관처럼 다 백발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백발이 되어서 면류관이 되어도 우리가 주님 앞에 자랑할 것이 있어야 되는 것이. 보람된 미래를 잘 설계해서 백세 시대에 건강하게 오래 사시다가 주님 만날 때에 주님 앞에 여러분들이 자랑할 만한 자랑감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노년기의 삶이 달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마라톤 풀코스를 달리는 칠십, 팔십 사람들도 있어요. 마라톤은요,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에요. 사십이 점 일구오 미터를 달려가는 것은요, 인생길과 비교해요. 때로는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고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여러분 완주했을 때의 기쁨이 말로 형용할 수 없이 기쁨이 충만하기도 하고, 그래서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달려가는 것을 인생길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런데 칠십, 팔십, 칠십 대, 팔십 대가 마라톤 완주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실버 원정대, 나이 드신 노인네들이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기도 하고요. 나이가 먹을수록 기력이 좋아진다는 노익장이라는 말이 있어요. 아, 노익장이야. 이 노익장이라는 말은요, 후한서의 마원전에 나오는 노당익장, 이 말에서 유래됐어요. 이 노당익장에서 당자가 빠져서 노익장, 노익장 하는데, 이 노익장이라는 말은 늙을수록 더 건강해야 품은 뜻을 이룰 수 있다 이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더 건강해지길 바라고, 나이가 들수록 믿음이 충만해지길 바라고, 나이가 들수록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철학자 칸트라는 사람은요, 칠십세 살에 자연지리학을 연구하였습니다. 그 유명한 소설가 괴테는 팔십 살에 유명한 소설 파우스트를 발표를 했습니다. 아더 밀러는 칠십 살에 더 많은 저서를 남기게 되었고, 갈릴레오는요, 칠십세 살에 지동설을 주장했습니다. 미술의 최고봉이라고 이야기하는 미켈란젤로는요, 칠십한 살부터 십팔 년 동안 대성전을 건축하는 데 감독하다가 팔십구 세에 별세를 했습니다. 미술의 피카소는 구십 살까지 왕성한 창작 활동을 했고요. 허드슨 테일러는요, 칠십 살에 선교 여행을 했으며, 조지 뮬러는 구십 살까지 천오백 명의 부모 없는 고아를 돌보며, 아, 나는 행복해. 구십 살까지 여러분 그 천오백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고아들을 먹여 살리고 도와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쉬면 녹이 나는 거예요. 저도 손을 다쳐가지고 지금도 손이 다 이게 잡혀지질 않잖아요. 손이 아직도 부기가 있고. 어, 왜 그래요? 여러분 여기에 묶어놓으니까, 아, 묶어놓으니까 손이 굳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치료를 받으면서 손을 푸는 거예요. 어? 며칠 안 있었다고 손이, 손가락이 굳어요. 여러분 쉬면 녹이 나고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노년기는요 그럭저럭 사는 인생이 아니라 천국의 면류관과 상급을 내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 점검하고, 천국의 면류관과 상급이 없다면 여러분들의 몸을 쉬지 말고 자꾸 움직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쉬면은 몸이 굳어요. 쉬면은 녹이 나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여러분들의 몸도 움직이고 마음도 움직이고 믿음도 움직여서 여러분들의 면류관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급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 마무리를 잘해서 좋은 열매를 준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봅니다.
모세가 죽을 때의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백이십 세.
몇 살이었어요? 모세가 죽을 때? 백이십 살이었어요. 백이십 살에 모세가 죽었는데 계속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모세가 백이십 살인데 안경도 안 쓰고 잘 봤어요. 눈이 얼마나 좋은지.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다. 일어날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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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 했어요. 그런데 요즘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일어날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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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뭘 짚어야 일어나요. 아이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도 모세처럼 백이십 살까지 눈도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도 쇠하지 아니하고 건강하게 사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쉬면 녹슬어요. 쉬면 굳어요. 그러므로 부지런히 움직이고 부지런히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여러분들의 면류관과 여러분들의 신앙의 좋은 열매를 많이 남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는 영원한 삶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 열일곱 절을 봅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손으로 하는 일들이 공든탑이 무너지지 않도록, 내가 손으로 한 것이 허무하게 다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견고하고 튼튼하게 세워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모세의 깊이 있는 신앙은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본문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어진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썩어질 것을 바라보는 눈이 썩지 아니할 신령한 천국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성공, 권력, 물질, 세상 것을 다 가져보았어도 그것도 지나가고 헛되고 헛되니 바람 잡는 것과 같다. 그러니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땅에서 영원한 삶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상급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후반부, 전반부는 젊었을 때요. 이젠 전반부로 끝나고 이젠 다 후반부를 지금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인생의 후반부를 어떻게 살 것이냐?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미리 계획을 세우고 보람된 일을 하고 잘 준비하고 면류관도 준비하고 열매도 준비하고 좋은 계획도 선, 세우고 이렇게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인생의 후반부, 전반부보다 후반부를 더 잘 살아야 돼요. 마라톤 처음에 여러분 좀 늦게 출발했어도 가면서 한 명, 두 명, 세 명 떨어져 전부 따라 먹으면서 나중에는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잘 사업이 안 되고, 처음에는 장사가 잘 안 되고, 처음에는 인생길이 꼬이고, 처음에는 어려운 일들을 많이 당하고, 인생을 살아볼 때에 아, 험악한 세월 살았다. 힘든 일이 있고 인생의 쓰디쓴 쓴맛, 슬픔과 실패와 고난을 당했다. 이게 전반부였다면 이젠 이 후반부에는 정말로 잘 준비해서 면류관을 준비하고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냐? 면류관과 좋은 열매는요, 영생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에요. 영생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삶, 영원한 천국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가장 복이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들은 지나간다. 쓴 것도 단 것도 성공도 실패도 다 지나가 버린다. 인생은 참으로 허무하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의 후반부에 잘 준비해서 면류관과 좋은 열매와 좋은 성공을 이루려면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는 것이고 천국에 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라고, 인생 후반부 잘 마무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